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구독자분들이랑 카이버네트워크 같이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카이버네트워크 제가 이 바닥권에서부터 강조를 굉장히 많이 드렸죠. 자, 그리고 나서 이 며칠 전에 정말 역대급 좋은 상승 나오고 나서 어, 조정 구간 나오고 있는데, 구독자분들 제가 이 상승 나올 때 어, 아직은 편입하지 마시고 이 조정 구간 기다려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조정 맥점에서 편입해 본다면 이번에 정말 큰 이벤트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 카이버네트워크 정말 좋은 흐름 보여줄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자, 그래서 이번 이벤트 집중하신다면 이전 고점 돌파 가능성도 열어두셔야 됩니다. 자, 그럼 도대체 어떤 이벤트인지 바로 말씀드리자면 이 카이버네트워크 현재 이 lockup 해제 이벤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제 lockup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세력들은 이 카이버네트워크에 이전부터 적게는 수십에서 많게는 수백억 원이 되는 자금을 투자금으로 넣어둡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카이버네트워크 재단으로부터 이 물량, 이 물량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런데 세력들이 보유하고 있는 물량을 시장에 마음대로 매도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자, 이 물량을 매도하지 못하게 막아놓는 lockup 기간을 갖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이 세력들이 물량을 매도할 수 있는 lockup 해제 날이 다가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 시기에 정말 초점을 둬야 되는 거죠. 자, 왜 그럴까요? 자, 왜냐하면 현재 이 주봉상 장기적으로 보게 되면 이 바닥권, 너무나 바닥권의 위치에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 lockup 해제가 다가오는 시기에 맞춰서 시세를 올려놔야지 세력들의 물량을 이 수익으로 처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 현재 육백 원대에서 삼천 원 구간까지만 다섯 배 상승이 나오게 되더라도 세력들의 평가 가치가 예를 들어 오백억이라고 하게 되면 다섯 배면 이천오백억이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세력들은 이 lockup 해제가 다가오는 시기에 맞춰서 시세를 올려놓고, 자, 그 다음에 이 고가권에서 자신의 물량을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떠넘기면서 수익 실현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이전에 일 차 lockup 이벤트가 있었던 시기에 역대급 상승 보여주었고, 그 다음에 이 차 상승이 있었던 시기 역시 좋은 상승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몇 년 동안 이 lockup 해제 이벤트가 없었죠. 자, 그런데 현재 이 삼 차 lockup 이벤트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현재 구간 정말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강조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lockup 시세의 분출은 평균적으로 이 주에서 삼 주 안에 강력한 시세를 분출합니다. 자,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일정 파악만 명확하게 하고 계신다면 짧은 기간 동안 강력한 상승을 만끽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만약에 이런 일정을 모르시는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아주 위험한 상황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자, 바로 어떤 상황이냐면 이 고가권에서 조정이 나올 때가 문제인데 바로 이 급락형 조정이 많이 나온다라는 거죠.
자, 구독자분들 최근에 이런 차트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좋은 상승 나오다가 갑자기 급락하는 차트 많이 보셨을 텐데, 자, 이렇게 lockup 일정 시세에서 이 급락형 차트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런 일정 파악을 제대로 못 하시게 되면 급락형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너무나 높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를 역으로 한번 생각해 봐서 우리가 이런 lockup 일정 파악만 명확하게 할 수 있다면 우리가 짧은 기간 동안 강력한 상승을 만끽함과 동시에 이 고가권에서 매도 타점까지 잡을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강조를 많이 드렸던 최근에 이 lockup 시세가 나왔던 코인에 대해서 예시를 통해서 추가적으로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이 카이버네트워크 lockup 일정, 자, 이를 통해서 타점까지 어떻게 잡아볼 수 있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레이어 코인의 예시를 좀 같이 한번 보자면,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삼월 중순에서 말경에 오월 달에 lockup 해제 이슈가 있기 때문에 현재 이 바닥권에서 매수해 보셔야 된다, 매수 강조를 좀 많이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lockup 일정이 오월 초에 있다 보니까 구독자분들에게 안전하게 오월 일일 전에 안전하게 수익 취하셔야 된다, 매도하셔야 된다라고 강조를 많이 드렸죠. 제가 그때 당시에 구독자분들에게 드렸던 문자 내역 같이 한번 보시면, 자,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드렸던 문자 내역 보시면 삼월 십구일, 삼월 중순에서 말경에 계속적으로 이 바닥권 천사백 원 라인에서 매수가 안내를 드렸습니다. 오늘부터 모아가셔도 된다라고 지속적으로 좀 안내 드렸죠. 그리고 이 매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월 일일 전에는 안전하게 매도해 주셔야 된다라고 좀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오월 초에 lockup 해제 일정이 있습니다. 유통 물량의 십오 퍼센트 가까운 대량 물량이 시장에 쏟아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안전하게 매도해 보셔야 된다라고 타점을 잡아드렸죠. 자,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느냐, 이 오월 육일을 기점으로 엄청난 하락이 나왔습니다. 시장에서 lockup 해제에 대한 우려심을 나타내면서 엄청난 하락세가 나왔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lockup 일정을 알고 계셨던 분들이시라면 바닥권에서 매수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고가권에서 매도할 수 있는 타점을 잡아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lockup 일정을 몰랐던 개인 투자자분들은 단순히 수익률적으로 손해만 보는 게 아니라 이런 하락세, 급격한 하락세를 맞으면서 오히려 손실로 전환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자분들 이 lockup 일정이 얼마나 중요한지 예시를 통해서 확인해 보셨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강조드리고 있는 코인에 대해서도 솔레이어처럼 lockup 일정에 맞춰서 매수, 매도까지 타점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정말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보셔야겠죠. 네, 그래서 구독자분들 이렇게 lockup이 임박한 코인들에서 평균적으로 바닥권 대비 세 배, 많게는 일곱, 여덟 배까지 올라와 주고 있는 코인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러한 상승은 아주 짧고 굵게 올라오죠.
자, 평균적으로 이 주에서 삼 주, 길어봤자 한 달에서 두 달 이내에 시세가 분출되다 보니까 이런 lockup 일정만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다면 자, 우리가 짧은 시간 동안 강력한 시세를 맞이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이 알트레이어 대응 자료집을 준비해 왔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집 내용 보시면 현재 삼 페이지, 사 페이지에 이 lockup 일정에 대해서 상세하게 기술해 놨고, 그리고 나머지 페이지들에 있어서는 구독자분들이 매수가, 매도가에 대한 타점 어떻게 잡아보실 수 있는지 상세하게 기입해놨습니다. 자, 여기서 구독자분들에게 한 가지 좀 강조해 말씀드리자면 이 lockup 일정에 맞춰서 매매하실 때에는 이런 일정에 맞춰서만 매매하셔야 됩니다. 차트 분석 일단 하시는 거 아닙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자, 제가 예상되는 목표가를 설정해 왔는데 자, 만약에 예를 들어 이 예상되는 목표가가 현재가 대비해서 일곱 배로 설정해 왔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아까 이 매도 포인트에 대해서도 전부 다 lockup 일정을 바탕으로 기입해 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데 이 매도 포인트가 도달했는데 현재 이 바닥권 대비 다섯 배밖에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구독자분들 이 다섯 배에 만족하고 일단 매도 포인트 잡으셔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 아까 솔레이어 코인을 통해서 보셨죠. 이러한 일정을 놓치시게 돼버리면 정말 순식간에 조정이 나오는 게 이 lockup 시세의 패턴이기 때문에 이런 급락형 조정을 피하기 위해서는 구독자분들이 일정에 맞춰서 매매 타점 잡으셔야 된다라고 좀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자분들 이 대응 자료집 받아가시는 방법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영 번 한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이 대응 자료집 전부 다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lockup 일정과 타점 안내드리는 방식이 조금 바뀌었죠. 저희 채널 오래 구독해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전에 솔레이어 코인부터 시작해서 강력한 lockup 시세가 나왔던 코인들의 lockup 일정과 이 타점에 대해서 영상을 통해서 공개적으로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렇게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리니까 제가 설명했던 내용을 그대로 따서 마치 자신이 조사하고 자신이 분석한 것 마냥 베껴서 영상을 올리는 유튜브 채널들 몇 개를 발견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이 알트레이어만큼은 구독자분들에게만 lockup 일정과 그리고 이를 통해서 타점까지 안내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자분들 좀 번거로우시겠지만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영 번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 알트레이어 이 대응 자료집 아무런 조건 없이 당연히 무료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이번에 알트코인 장세 정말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이 알트레이어 lockup 일정을 토대로 세력들한테 이용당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세력들의 흐름에 동참해보는 정말 좋은 타점 한번 잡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